당신에게 고려대학교는 무엇인가요?
어, 저에게 고려대학교는 새로운 가족?
거대 화수분?
나의 자부심?
도움닫기를 위한 공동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당신이 바라는 고려대학교는 어떤 모습인가요?
가족 같은 분위기, 그리고 고려대학교만의 전통, 문화 등을 잘 계승할 수 있는
다른 사람들의 일도 내 일처럼 관심을 가지고 함께하는 공동체가 그런 고려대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항상 든든한 제 편이 되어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그런 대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학교로부터 또 꼭 필요한 학습과 배움이 있는 그런 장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모두가 꿈꾸는 학교를 위해 소중한 한 표로 여러분의 권리를 행사하세요. 제오십삼 대 총학생회 선거방송 KUTV는 당신의 목소리를 듣습니다.